자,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 일단 저번 시간에 일단 배운 것부터 먼저 얘기를 하자면, 저번 시간은 a의 n제곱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했었단 말이에요. 그럼 a의 n제곱은 뭐냐면 말 그대로 뭐였지? 우리가 a를 몇 승한 거야? n승한 거란 말이야. 이 하나의 값을 a를 n번 곱한 이 값을 우리는 a의 n제곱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오늘 배워야 될 거는 뭐냐면 a의 n제곱근에 대해서 배울 거야. a의 n제곱근. a의 n제곱을 저번 시간에 배웠다면 오늘은 a의 n제곱근을 배우는 거야. 그럼 얘에 대한 일단 정의를 알아야 되는데, 얘는 정의가 뭐냐면 어떤 수를 x를 그냥 n승해서 a가 되는 x들의 집합. 이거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a의 n제곱근이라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얘를 식으로 쓰면 x를 원소라는 집합인데 그 x는 몇 승 했더니 n승 했더니 a가 되더래. 이러한 x들의 모임을 우리는 a의 n제곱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 a의 n제곱근을 우리는 뭐라고 생각을 하면 되냐면 얘는 그냥 n차 방정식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그럼 당연히 n차 방정식이니까 근의 개수는 몇 개가 나올 거냐면 n개가 나올 거란 말이야. 근데 이 n개 중에는 실근도 있고, 그치? 당연히 뭐도 있겠어? 허근도 있겠지. 근데 실근, 허근을 다 통틀어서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a의 n제곱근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그러면 하나 예를 들어보면 이런 거지. 우리가 어떤 x를 제곱했더니 사가 되더래. 알았지? 그러면 그냥 방정식으로 풀면 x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이는 뭐가 되니까 영이 되니까 x는 뭐가 나와? 이하고 마이너스 이가 나온단 말이야. 우리는 이하고 마이너스 이를 바로 뭐라 그러냐면 이하고 마이너스 이라는 해 집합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사의 뭐다? 제곱근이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는 거지. 하나 더 예를 들자면 요번에는 팔의 세제곱근을 구하래. 자, 여기 역시 뭐가 들어가 있으니까 근이 들어가 있으니까 방정식인데 세제곱근이니까 몇 차 방정식이란 얘기야? 삼 차 방정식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식으로 쓰면 x의 삼승은 뭐가 되는? 팔이 되는 모든 x들을 다 구하라, 그런 얘기랑 마찬가지란 말이야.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근을 구하려면 당연히 어떻게 해야 돼? 우리는 인수분해를 해야 되겠지. 그래서 x의 삼승 팔을 이쪽으로 넘기면 팔은 이의 삼승이라고 쓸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는 x 빼기 이 인수분해하면 이엑스 플러스 사 이퀄 영 이렇게 되니까 이 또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빼기 사에이씨 하니까 삼 아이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이 세 개를 다 통틀어서 우리는 팔의 뭐다? 세제곱근이다. 이렇게 우리가 얘기를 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어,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a의 n제곱근은 식으로 얘기하자면 x의 n승 이퀄 a의 모든 근을 얘기하는 거야. 근데 모든 근이니까 당연히 실근과 허근을 다 포함해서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어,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a의 n제곱근의 해석을 우리가 이제 해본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좀 궁금한 게 생기는 거야. 우리가 a의 n제곱근의 실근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부터 생각을 해볼 거란 얘기야. 즉 x의 n승은 a를 만족하는 실근은 과연 누구일까? 누굴까? 무엇일까? 이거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는 거지. 근데 이 방정식을 푸는 건 상당히 어려워. 알았지? 뭐 n이 이거나 n이 삼이거나 n이 사 정도면 그냥 해볼 만한데 n이 십이거나 이십이거나 막 이렇게 나오면 이런 것들은 복잡해서 못 푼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는 이 x의 n승은 a의 실근을 구하는 방법을 어떻게 할 거냐면 y는 x의 n승하고 y는 a하고의 교점으로 해석할 거야. 알았지? 그럼 당연히 생각을 해봐. 얘랑 얘랑 교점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Y는 x의 n승이고 y는 a니까 x의 n승은 a다라고 놓고 우리가 어차피 풀어야 될 거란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이거의 실근을 구하는 거랑 이거의 교점을 구하는 거랑은 똑같은 개념이 되는 거야. 알았지? 자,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가 그래프 그리는 법을 좀 알아두자면, 자, y는 x의 n승의 그래프의 개형이야. 외워둬야 돼. Y는 x의 n승의 그래프의 개형을 보면 얘는 n이 짝수일 때는 그래프가 어떤 모양이 되냐면 이렇게 이차함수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그렇지? 이차함수 모양으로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지고 n이 홀수일 때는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지냐면 이런 모양으로 만들어져. n이 홀수일 때는. 알았지? 그래서 그래프는 이렇게 고정이 돼 있는 거야. x의 n승의 그래프는 n의 값에 따라서 폭이 좀 이렇게 뭐 할까? 줄어들 수도 있고, 알았지? 폭이 더 이렇게 뭐 할 수도 있지만 늘어날 수도 있지만 뭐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고 개형을 그리는 거니까 일반적인 개형은 요런 모양이다라고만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거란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y는 a, x n승의 그래프를 그렸으니까 이제 무슨 그래프만 그리면 돼? y는 a라는 그래프만 그리면 되는 거지. 그래서 y는 a라는 그래프는 y는 a라는 그래프는 상수함수잖아, 얘가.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면 어떤 모양이 될 거냐면 a 값이 만약에 양수라면 여기가 a라면 그냥 이렇게 x축하고 어때? 평행한 직선이 되는 거란 말이야. 알았지? 자, 그러면 이제 생각을 해보자. 우리는 교점을 구하기 위해서 엑스엔승의 그래프를 그렸는데 이제 y는 a라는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자, y는 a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다고 쳐봐. 자, 이 경우는 a가 양수인 경우를 얘기하는 거야. 알았지? 그럼 a가 양수이면 이렇게 만나는 점이 이렇게 몇 개 생기는 거야? 두 개 생기는 거란 말이야. 그럼 결국 근이 몇 개란 얘기야? 두 개라는 거지. 즉 n이 짝수일 때는 a가 영보다 크면, 알았지? 실근이 몇 개 있다? 두 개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럼 허근이 무지하게 많은 거지. 근 n개 중에 실근은 두 개밖에 없으니까 엔 마이너스 이 개가 허근이 되는 거지. 그렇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가 요번에는 영이래. 그럼 a가 영이면 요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 만나는 점이 여기 어때? 하나밖에 안 생기는 거지. 즉 a가 영이면, 즉 a가 영이면 실근의 개수는 몇 개 생기는데? 하나 생기는데 그 근이 뭐야? x equal 영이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요번에는 요렇게 그리는 거. y는 a가 이렇게 돼 있는 거지. a가 영보다 작은 경우야. 그럼 어때? 이 그래프랑 만나는 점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럴 때는 근이 뭐 하다는 얘기야? a가 영보다 작으면 실근이 어떻다는 얘기야? 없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a의 n제곱근의 실근은 n이 짝수면, n이 짝수면 a가 양수면 실근이 몇 개고? 두 개고. 알았지? 그 다음에 a가 영이면 실근은 한 개고 a가 음수면 실근은 뭐하다? 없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지. 알았지? 그 다음에 두 번째는 n이 홀수일 때. 홀수일 때는 이렇게 a가 뭐일 때? 양수일 때도 실근이 이렇게 하나 생기는 거고 a가 영일 때도 이렇게 그으면 실근 하나 생기는 거고 a가 영보다 작을 때도 이렇게 그으면 실근이 하나 생기는 거지. 즉 n이 홀수일 때는 a 값에 관계없이 항상 몇 개다? 한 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야. 알았지? 따라서 우리는 a의 n제곱근의 실근은 많으면 두 개, 그 다음에 한 개, 아니면 없는 경우도 존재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이 이해됐지? 어, 그래서 실근의 개수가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생각을 해봤어. 무슨 말이 이해됐지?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자, 우리가 a의 n제곱근이래. 자, 얘는 xn승 equal a의 모든 근을 얘기하는 거지. 알았지? 예, a의 n제곱근은 xn승 equal a의 모든 근을 얘기하는데 만약에 얘가 실근을 갖는데, 알았지? 그럼 우리는 그 실근을 뭐라 그러냐면 n제곱근 a라 그래. 알았지? 다시 a의 n제곱근이, 알았지? 뭐를 가지면? 실근을 가지면 우리는 그 실근을 n제곱근 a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얘기지. 알았지? 그리고 어떻게 표현하냐면 n 루트 a 이렇게 표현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니? 어, 그래서 다시 한번 딱 정의하자면 여기서 한 번만 딱 정리를 해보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게 세 가지를 배웠어. a의 n제곱에 대해서 배웠어. a의 n제곱. 그 다음에 두 번째는 a의 n제곱근에 대해서 배웠고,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n제곱근 a에 대해서 배운 거야. 알았지? 그러면 얘가 누구냐 물어보면 A, a의 n제곱은 그냥 하나의 고유값이야. 하나의 고유치야. 얘는 고유치. 즉 a의 몇 승, n승을 얘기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얘도 고유치인데 얘는 단서가 있지. 단서. 누가? A의 n제곱근이 제곱근 중 실근이 있다라는 전제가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그 값을 우리는 n제곱근 a라 그러고 얘도 하나의 값만 갖는 거야, 얘네들은. 알았지? 그런데 얘는 뭐였어? 방정식이란 말이야. 몇 차 방정식? n차 방정식이야. 그러니까 근도 당연히 몇 개겠어? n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얘는 xn승 equal a의 모든 근을 얘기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하면 된다는 얘기지. 무슨 말인지 이해됐니? 어, 그러면 우리는 지금부터 n제곱근 a에 대해서 한 번만 더 생각을 해보자. 알았지? 오 번. 이번에는 n제곱근 a야. 얘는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우리가 고유값으로 표현할 수 있더라 그랬어. 알았지? 근데 여기에는 전제가 붙어야 되는 거지. a의 뭐가?
존재가 붙는데 a의 n제곱근이 실근을 가질 때. 알았지? 요 값이 생긴다는 얘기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자. 천천히 한 번씩 생각을 해보자. 자, 첫 번째로 n이 짝수일 때. 알았지? 짝수일 때는 자, 보자. A 값이 양수면 이렇게 근이 몇 개 생긴다 그랬어? 두 개가 생기고, A 값이 영이면 여기 이렇게 한 개가 생기는 거고, A 값이 영보다 작으면 실근이 없다 그랬지. 여기에는 실근이 없단 말이야. 그러니까 당연히 어때? n제곱근 a도 없겠지, 여기는. 여기는 존재하지 않아. 즉 n이 뭐일 때? 짝수일 때 a가 음수면 얘는 실수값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다음에 얘는 실근이 하나인데 어차피 a가 영이니까 얘는 a가 양수인 경우고 얘는 a가 영인 경우고 얘는 a가 음수인 경우였어. 자, 여기는 당연히 n제곱근 a이긴 한데 a가 뭐니까? 영이니까 얘는 당연히 x는 영이 되는 거지. 왜 그러냐면 n제곱근 영은 그냥 영이란 말이야. 그렇지? 근데 얘가 문제야. 얘가 우리가 a의 n제곱근이 실근을 가지면 그 실근을 n제곱근 a라 그랬단 말이야. 그런데 얘는 몇 개가 있는 거야? 두 개가 있는 거지. 그럼 일단은 요 양의 근이 바로 n제곱근 a가 되는 거야. 근데 이 그래프가 y는 x의 n승인데 n이 뭐였어? 지금 짝수였단 말이야. 그럼 우리는 이 함수를 뭐라 그러냐면 우함수라 그래. 우함수. 알았지? 우함수라는 건 무슨 대칭이냐면 y축 대칭 함수를 얘기해. 이 그래프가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대칭으로 돼 있단 말이야. 이 선을 중심으로 해서 이, 이 값하고 이 값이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는 거야. 그럼 얘가 n제곱근 a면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n제곱근 a 이렇게 돼버린다는 얘기야. 따라서 우리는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n이 짝수일 때는 결론을 내보자. n이 짝수라는 가정하에서 a가 양수면 실근이 몇 개가 되는데? 두 개가 되는데 그 두 개가 바로 플러스 마이너스 n제곱근 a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a가 영이면 실근은 당연히 한 개인데 그 실근이 뭐고? 영이고 a가 영보다 작으면 실근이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지. 무슨 말이 이해됐지? 어, 그래서 이런 모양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두고, 자, 두 번째는 자, n이 홀수일 때는 y는 xn승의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이런 모양이 다 된다 그랬어. 알았지? 자, 그런데 아까와 마찬가지로 쌤이 a가 양수야. 이번엔 a가 영이야. 이번엔 a가 음수야. 이해됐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양의 근을 하나 가질 거고, 얘는 영이라는 근을 가질 거고, 얘는 이렇게 음의 근을 가질 거란 말이야. 근데 실근을 가지면 그 실근을 무조건 n제곱근 a라 그랬으니까 얘는 무조건 n제곱근 a가 되는 거야. 얘도 무조건 n제곱근 a가 되는 거야. 그럼 얘랑 얘랑 같은 건 아니야. 알았지? 상황이 다르지. 얘는 a가 무슨 경우고 양수인 경우고 얘는 a가 음수인 경우란 말이야. 즉 우리가 어떤 사실을 알 수 있냐면 n제곱근 a는, 알았지? n이 홀수일 때 a가 만약에 양수면 n제곱근 a는 양수야. 근데 a가 음수면 n제곱근 a는 음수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어쨌든 실근 하나를 가지면 그 실근 n제곱근 a라 그랬으니까 이걸 음수라고 해서 앞에다 마이너스 붙여주거나 그런 일을 절대 하면 안 되는 거야. 이 자체가 그냥 음수가 될 거란 얘기야. 알았지? a가 음수기 때문에 음수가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얘에 대해서는 n제곱근 a인데 얘가 이거였단 말이야. 알았지? 근데 얘한테는 특별한 성질이 하나 있어. 아까도 쌤이 얘기했지만 n제곱근 a는 a가 양수면 n제곱근 a는 양수가 되고 a가 음수면 n제곱근 a는 음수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알았지? 따라서 우리는 n이 홀수일 때만이야. 홀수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자, 삼이야. 삼 제곱근 마이너스 팔이란 말이야. 속에 홀수니까 여기에 음수가 와도 상관이 없어. 짝수면 무조건 양수가 와야 되지만 홀수일 때는 음수가 와도 된단 말이야. 그럼 얘는 음의 실수야. 얘는 무조건 음의 실수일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렇다면 얘를 우리는 마이너스를 앞에다 빼고 이렇게 써도 무방해. 알았지? n이 홀수일 때는 속에 게 음수가 오면 음수가 뭐 할 수 있다? 이렇게 바깥으로 나올 수 있다. 이러한 아주 특별한 성질을 갖고 있다 라고까지 우리가 생각을 해두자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그리고 한 가지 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얘기하자면 n제곱근 a라는 거는 얘는 얘가 존재하려면 실근을 가져야 되잖아. xn승 equal a가 실근을 가져야 된단 말이야. 그래야지만 얘가 존재하는 거지. 그럼 이 값이 존재한다면, 알았지? n이 만약에 뭐 한다면 짝수일 때는 a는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알았지? 그래야지만 얘가 존재하고 n이 뭐일 때는, 홀수일 때는 그냥 a가 뭐가 되기만 하면 돼. 실수이기만 하면, 알았지? 항상 n제곱근 a라는 게 존재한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두면 된다는 얘기지. 자, 그래서 조금 어렵긴 한데 오늘은 n제곱근 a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본 거야. 알았지? 이렇게 우리가 오늘 수업은 정리를 하자고.